여름상추입니다. 오늘이 이십사 년도 칠월 일일입니다. 잘 자라고 있네요. 제가 부추 사이에 여름상추 씨앗 뿌려놨습니다. 부추도 잘 크고 상추도 같이 잘 큽니다. 제가 유월 초순경에 씨앗 뿌렸습니다. 제가, 제가 요거는 이제 오늘 솎아줍니다. 솎아가 밥 비비면 진짜 맛있습니다. 상추는. 솎는 것도 잘 보시면은 저는 좀 솎는 방법이 좀 남들하고 조금 다릅니다. 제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은 그 아마 아실 겁니다. 속잎을 조금 놔두고요. 속잎을 조금은 놔둬야 됩니다. 그나마 요즘은 비가 계속 오기 때문에 낮 기온이 지금 삼십육 도씩 이렇게 안 올라가거든요. 그럼 요럴 때는 오히려 여름 상추 키우기도 좀 적당히 이 정도 자라 있으면 키우기도 좋아요. 아, 제가 일부는 조금 솎아야 되겠네요. 일부는 제가 뿌리채 뽑아 가지고요. 이런 식으로요. 공간을 약간은 확보해야 될 것 같아요. 보니까 안에 보니까요. 근데 공간이 확보가 되죠. 빡빡한 게요. 요 보들보들하고 요거는 밥 비우면 되고요. 요런 거 좀 뽑아 가지고요. 공간 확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요만큼 또 공간 확보가 됐죠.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요거 뽑았는 게 버리는 게 아니고요. 요거는 솎아가 먹는 겁니다. 상추 씨앗을 뿌리면 요런 게 참 좋아요. 솎아 가지고 보들보들한 상추를 먹을 수 있는 거죠. 솎아는 보여줄까요? 요게 요거 다 솎았는 거거든요. 요거 상추는 진짜 보들보들합니다. 요렇게 이제 공간 확보하고요. 그럼 요거는 이제 잎을 좀 적게 따고요. 적게 따고 요것도 키우면 되거든요. 키우고 한 요걸 한 십 센티미터 정도 공간 확보하면 좋습니다. 최소한. 그리고 여기는 한, 한 두 포기 정도, 한 포기보다 한 두 포기 정도 놔두면 돼요. 두 포기 놔둬도 자기들끼리 물러지진 않습니다. 지금 제가 놔두는 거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포기 놔뒀죠. 요거하고 요거하고요. 그럼 요거는 또, 또, 또 솎아냅니다.
솎아주는 게 포인트라요. 또 요 공간이 요거하고 요것도 공간이 확보되죠. 이거 안 솎아지면은 계속 비가 오면서 날씨가 더워버리면은 이게 다 녹아버립니다. 녹아버리면은 여름 상추를 못 먹거든요. 이 또 공간이 많이 확보됐죠. 확보되면은 굉장히 보드라운 거는 뽑아버리고, 요건 이제 좀 빠당빠당 고중에 빠당빠당 자라는 게 있어요. 그거를 키우면 됩니다. 키울 때 잎을 제가 속잎을 놔두고 땄거든요. 요거부터 포인트입니다. 속잎을 놔두고 이거를 정리를 해야 됩니다. 여기 밑에 있죠. 밑에 거. 밑에 거 붙는 거는 요렇게 따고요. 그럼 요거는 지금 제가 한 포기, 두 포기, 세 포기, 네 포기, 다섯 포기네요. 다섯 포기인데 여기서 그 중에 좀 약한 걸 뽑고요. 뽑아버리고요. 요, 요것도 뽑고요. 제가 여기는 한 세 개 정도 키울게요. 이번 제가 뜯어가 먹고요. 세 개 키우고, 여기 보시면 좀 약한 거 있죠. 약한 거 요런 건 이제 공간 확보해서 정리하고요. 이거는 통째로 다 뽑으면 됩니다. 요렇게. 요거 뽑았는 거 버리는 거 아니고요. 요거는 잎, 잎은 먹습니다. 잎은 요 보들보들 진짜 맛있습니다. 여기도 공간이 확보됐죠. 요래 하면은 상추도 잘 자라고 부추도 잘 자랍니다. 부추도 지금 잘 자라고 있죠. 같이, 같이 경쟁을 합니다. 부추는 상추한테 안 밀리려고요. 풀이 있으면 풀은 좀 뽑아보고요. 요게 쇠비름은 굉장히 독하기 때문에 요런 걸 풀 위에 올려 가지고요. 저거 뭐고 잎 같은 위에 올려 가지고 땅에 바로 안 닿아야 됩니다. 그럼 야가 햇빛에 마릅니다. 햇빛, 오늘 또 햇빛이 좋거든, 날씨가요. 요거는 요런 식으로, 요런 식으로 요, 요 상추를 키우는 거죠. 요 상추. 이렇게. 요게도 지금 제가 두 개 키웠죠. 요런 식으로 정리하면 됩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그런 식으로 정리할 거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상추가 다 부추 고랑 사이에 상추들 다 잘 크고 있습니다.
요런 식으로 공간을 확보해 가지고 솎아주면 됩니다. 그럼 요거는 이 상추는 또 어떻게 자란다, 자라냐면요, 나중 되면은 또 저렇게 자랍니다. 지금 상추 잘 자라고 있죠. 이것도 제가 여름 상추입니다. 나중 되면은 이렇게 자라요. 이렇게. 여기 보시면 상추가, 이건 또 오월달에 시작하고 있거든요. 상추 이렇게 자라요. 이렇게. 저는 상추 수확을 다 이런 식으로 합니다. 요 상추도 지금 좀 솎아주긴 솎아줘야 돼요. 여기 좀 많네요. 여기도 하나 좀 솎아보고요. 오늘 또 제가 여름 상추 그 잘 솎아주는 방법 알려드렸어요. 요런 솎아주면은 상추들은 또 금상추를 먹을 수 있습니다. 이 보들보들한 상추가 엄청나게 맛있습니다. 상상을 초월합니다. 이게 진짜 밥 비비면 끝내줍니다. 이런 거는 뭐 마트 가든 백화점에 사 먹을 수가 없어요. 이런 상추는 안 팔아요. 혹시 뭐 냉년에 텃밭 하시는 분들은 제 따라 해보시면 되고요. 혹시 제 따라 씨앗을 뿌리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솎아주면 좋습니다. 오늘도 제가 여름 상추 잘 키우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. 금상추를 먹을 수 있는 거죠. 금상추를.